오늘 말씀은 이제 사도 바울이요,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는 이제 어찌 보면 그 첫 관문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근데요, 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이 차 전도여행이요, 좀 특별한 사건들이 많았던 그 이 차 전도여행입니다. 왜냐하면 일 차 전도여행이 끝난 이후에 어, 일 차 전도여행, 전도여행 때는 누구랑 갔습니까? 이제 바나바와 함께 떠났죠. 근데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려고 하는데, 야, 바나바도 이제 같은 생각이었어요. 오케이, 같이 떠나자. 근데 둘한테 문제가 생겨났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바나바는 이제 마가를 데리고 가야 된다. 이번 전도여행에 마가를 데려가야 된다. 근데 바울은 그럴 수 없다. 어? 마가는 절대 데려갈 수 없다. 어, 사역 중간에 어, 가버린 그런 사람을 또 데려갈 수는 없다. 이제 둘이 그걸로 인해서 마찰이 생겼습니다. 결국은 이게 뭐 성경에는 아주 짧게 이야기되고 있지만 굉장히 큰 싸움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바나바와 바울의 관계는요, 굉장히 돈독한 관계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요, 어, 이제 회심을 한 이후에 많은 제자들에게 인정받지 못했어요. 근데 그가 인정받을 수 있도록 물심성의껏 도와줬던 사람이 바로 바나바거든요. 근데 이 바나바하고 얼마나 크게 다퉜는지, 이 사건 하나를 위해서 얼마나 크게 다퉜는지 둘이 서로 이제 찢어져서 각자 다른 사역을 이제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차 전도여행이 어찌 보면 좀 큰 사건이라고 할 수 있죠. 또 두 번째 큰 사건인데 그것은 무엇이냐? 이 바울은요, 원래는 이제 아시아 쪽으로 해가지고서는 이제 전도를 나아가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요, 꿈속에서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이제 그 아시아 쪽으로 가려고 하는 것을 방향을 틀어지게 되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는 이제 마게도냐 쪽에서 어, 환상을 통하여서 이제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 환상을 보고 그 환상을 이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곳으로 내가 원하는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에서 나를 인도하신다라고 인정을 하고 그곳으로 이제 떠나는 어, 사건이 일어나죠. 그 이후에 그렇게 환상을 본 이후에 바로 이제 십일 절이 이제 연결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결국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이요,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생각에는 어디로 가려고 했죠? 아시아 쪽으로 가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이 바울의 모든 생각, 모든 계획, 아시겠지만 바울이 굉장히 뛰어난 지략가였습니다. 머리도 굉장히 좋은 사람이었죠. 이렇게 머리가 좋고 지략가였던 이 사도 바울이 선교 전략을 짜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자기 안에 내가 어느 곳에 가서 어떻게 전도를 해서 어떻게 어떻게 복음을 증거하겠다라고 하는 모든 플랜들이 그 마음 가운데, 그 생각 가운데 준비가 되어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사도 바울이 얼마나 고집이 세냐 보셨죠? 아까 전에 첫 번째 큰 사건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자기의 어찌 보면 은사와 같은 사람입니다. 바나바라고 하는 존재는 너무나 큰 존재죠. 자기를 세울 수 있도록 인정해준 그러한 사람인데 그 사람과의 마찰, 내 뜻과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그 사람과 찢어질 수 있는 그 정도로 고집이 센 사도 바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바울이 이 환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라는 확신이 들었고 자신의 모든 것들을 포기합니다.
내려놓는 사건이다라는 것이죠. 그 사건 이후에 이제 그 말씀에 따라서 이제 마게도냐 지방으로 가죠. 그래서 첫 번째 도착한 성이 어디입니까? 바로 빌립보입니다. 이 빌립보에 도착을 해서 이제 이 바울이 쉼을 취하고 며칠간 그곳에서 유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유하고 있는 가운데 어, 이 바울이 한 가지 걱정거리가 생겨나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제 안식일에 기도할 곳을 찾는데 기도할 곳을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어디로 나갔다고 되어 있습니까? 이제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있는 모인 여자들에게 말을 걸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게 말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자신들이 기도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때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두아디라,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에 사는 루디아라고 하는 한 여자였습니다. 그 여자가 그 얘기를 듣는데요. 그 얘기를 듣는데 오늘 말씀이 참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자신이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을 초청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요, 자신의 모든 계획들, 또한 자신의 모든 고집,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이신다라는 거예요. 그가 전하는 이야기, 그가 전했던 하나님의 어떠한 화술로 인하여서 누군가가 변화된 것이 아니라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주님께서 직접 그 루디아의 마음을 만지셔서 바울의 말을 따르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 놀라운 비밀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뜻대로 나아갈 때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기도 하지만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것보다 먼저 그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순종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이 순종이라는 말을 통하여서 자신의 사리사욕을 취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된 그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도 바울 너무나 뛰어난 지략가, 머리도 좋습니다. 태생도 좋습니다. 어느 것 하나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랬던 그 사람이 자신의 것을 버리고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자신의 고집마저도, 그 절대로 꺾지 않는 그 고집마저도, 자신이 한번 정한 일에 대해서는 절대 굽히지 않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음을 가지고 내려놨을 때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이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이렇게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비전을 주셨습니다. 사람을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순종하십시오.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요, 내가 노력하는 것 이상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람을 붙이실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기도 하시지만요, 우리보다 앞서서 우리가 만나는 그 사람에게 먼저 가셔서 그의 마음을 만지시고 회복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느끼는 것도 바로 이런 것입니다. 솔직히 어, 우리 교회가 전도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솔직히 잘 전도가 안 됐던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요 근래 갑자기 드는 생각이, 우리가 이제 모두가 제주도 갔다 오고 또한 그 전부터 우리가 함께 계속해서 기도하였잖아요. 그러면서 제주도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전도에 대한 그러한 이제 열심을 더욱더 품고 우리가 또한 기간을 정하고 우리가 달려나가려고 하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사람을 붙여주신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제주도 갔다 오고 난 이후에 이제 그 다음 주에 저희가 휴가를 갔다가 이제 목사님 이제 카톡 올라오는 걸 제가 카카오 스토리를 봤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이렇게 올려놓은 그것들을 보면서 얼마나 은혜가 됐는지 몰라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상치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연결이 되어지고 교회 나오겠다라고 하고 예배를 드리러 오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일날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전혀 예상치도 못했던 사람이 갑자기 예배 드리러 오는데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것을 보면서 제 안에 무슨 마음이 들었냐면, 아, 우리 한믿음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비전에 온전히 헌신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이시는구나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겠다라고 결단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또한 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또 한 가지는 토요일날 이제 계속해서 우리 주화를 통해서 아, 축구를 하면서 축구를 좀 통해서 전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마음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시간을 정하는 것도 어렵고 또한 아이들과 연락을 해서, 왜냐하면 아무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주화라는 한 명을 구심점으로 해서 아이들을 모아야 되는데 쉽지가 않죠. 근데 이러저러 어떻게 저렇게 해서 그냥 안 되겠다 싶어서 결단을 내리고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근데 또 그날이 어떤 날이었냐면 저희 솔지가 그 전날 그 침대에서 넘어졌는데 전 그것도 잘 몰랐습니다. 제 방에 있다 보니까 다친지도 몰랐어요. 근데 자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솔지가 계속 아프다고 우는 거예요. 왜냐하면 솔지가 그렇게까지만 아프다고 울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무슨 일인가 해서 병원에 갔습니다. 그랬더니 병원에서는 처음에는 뭐 특별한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신경이 조금 놀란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괜찮나 싶다 싶었는데 갑자기 밥 먹고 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병원에서. 정형외과 쪽에서 볼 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이제 엑스레이 찍는 판독하는 그 의사 선생님 말로는 아무래도 골절상이 있는 것 같다. 머리 쪽에.
다시 한번 정확한 진찰을 해서 씨티를 좀 찍어봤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무 마음속에 근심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또 약속은 해놨고 축구하러 가자 약속은 해놨고 그냥 오늘은 쉰다고 그럴까? 이런 마음도 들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겠다, 그래도 해야 되겠다 싶어서 가겠다라 하고 조금 제가 늦게 갔는데 몇몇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축구 조금 하고 교회 와서 같이 떡볶이 먹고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야, 교회 와라. 근데 참 처음에는 굉장히 좀 약간 부정적이더라고요. 근데 몇 번 그래도 교회 같이 와, 와 그랬더니 오겠다고. 그리고 그 두 친구가 주일날 왔습니다. 그리고 그 전까지 이렇게 연결은 돼 있었지만 잘 교회 안 나오던 친구들, 이제 또 학생도 좀 늦게 온 친구도 있었지만 그래도 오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요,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 계획들, 그런 것들을 다 접어두고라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나가서 전도하라고 하셨고 그 전도를 위해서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사람을 우리 교회 가운데 붙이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우리가 순종할 때 주님께서 또한 지금보다 더 많은 영혼들을 우리 한믿음교회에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사람을 붙여주시는 것뿐만 아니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무엇, 어떻게 해주시냐? 바로 우리의 필요를 또한 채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기도할 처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루디아의 만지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신의 집에서, 자신의 집에서 바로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 처소를 마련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들의 필요가 채워지는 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말을 잘한다고 하여서 한다고 해도요, 가능할 것 같습니까? 쉽지 않거든요. 누군가를 나의 집으로 초청하여서 그냥 뭐 식사 한번 하고 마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집을 그들이 거할 처소로서 만든다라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심지어는 오늘 본문에서 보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루디아가 이야기합니다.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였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들은요, 그냥 어찌 보면 부탁하는 상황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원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루디아가 원했던 것이 아니고요, 바울이 원했던 일입니다. 기도의 처소를 마련하는 것, 그들의 거처할 곳을 마련하는 것은 바울이 원했던 것인데 지금 어떻게 된 거죠? 되려 루디아가 나의 집에 와라, 나의 집에서 유해라, 나의 집에서 있어라 라고 되려 강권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이야기하였습니까? 바울이 나를 좀 재워주십시오 부탁하였습니까? 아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바울을 따르게 했고 그 하나님의 영을 어찌 보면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나아가니까 이 루디아가요, 자신의 집으로 그들을 초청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오세요가 아니라 꼭 자기 집에 유할 수 있도록 강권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것은 더 나아가서 이야기한다고 하면 무엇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을 넘어서 필요를 채워주신 걸 넘어서 그보다 더한 것을 우리 가운데 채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손해, 어찌 보면 우리가 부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되려 그들이 먼저 부탁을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려고 하다 보면은요, 어떤 문제들이 생겨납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납니다. 여러 가지 뭐 재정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요. 어찌 보면 가정적인 문제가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저희 솔지가 그런 사건이 딱 터졌을 때 저희 아내하고 가만히 있으면서 제 마음 가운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하나님께서 아, 하나님이 아니죠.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노력하고 어떻게든 바로 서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니까 사단이 가만두지 않는구나. 우리를 방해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저희 솔지요, 좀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여자아이처럼 놀지 않습니다. 어, 뭐 이렇게 다 집안, 이게 윗집으로 해가지고서는 다 오빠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예, 막 굉장히 와일드한 편이에요. 그래갖고 뭐 여러 번 떨어지기도 하고요, 부딪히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단 한 번도 뭐 아프다고 한 적도 없고 조금 울다가 말았던 아이거든요. 그런데 병원에서 두개골이 금이 갔다. 아버지로서 부모로서 굉장히 마음의 상심도 컸습니다. 화도 나고요. 근데 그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사단이 방해하는구나. 결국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사단이 굉장히 두렵기 때문에 우리를 멈춰서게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 마음이 드니까요, 어떤 마음이 생겼냐면, 아, 좀 쉬고 그러면은 적어야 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오케이, 더 가자. 결단이 생겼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요, 그때 가서 이제 씨티 찍고 아직 병원 한 번도 안 갔습니다. 멀쩡해요. 그래서 어, 병원에 한번 가보긴 가봐야 될 텐데 제 마음 같아서는 안 가도 괜찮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유심히 보고는 있습니다. 머리에 가능한 충격 안 가게 하고 그러게 해서 유심히 보고는 있는데 뭐 특별하게 뭐 생활하는데 뭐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했다라고 한다면 아마 입원시켰겠죠. 왜냐하면 병원에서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특별하게 해줄 건 없지만 걱정, 걱정이 되시면 입원을 시키십시오. 하지만 그때 그 사건 때 생각하고 그 사단의 공격이다라는 마음이 생긴 이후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저희 아내도 기도했고요. 그래놓고서는 별 탈 없이 지금까지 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건강히 잘 지낼 줄로 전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채우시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우리의 필요를 넘어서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어찌 보면 우리가 구하지도 않은 것들을 하나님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우리보다 앞서서 더 채워주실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절대 아쉬운 소리 하게 만들지 않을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이 물론 자신들의 기도 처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눈 것은 사실이지만 결국은 아쉬운 소리를 하는 건 누구입니까? 바울입니까? 아니요. 루디아죠. 우리 집에서 거해달라고.
강권적으로 이야기했다는 건 굉장히 강력하게 이야기했다라는 것이거든요. 강력히 그들에게 요청하는 겁니다. 우리 집에서 거하십시오. 당신들이 내가 주님을 믿는 자로 알거든 우리 집에서 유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런 사건만 있는지 아십니까? 아닙니다. 그 이후에 또 사건이 일어납니다. 뭐죠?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그들이요, 감옥에 갇혔습니다. 매도 맞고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좌절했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 자신들이 처한 그 상황을 상황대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건을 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아갔을 때 옥문이 열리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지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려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상황들, 그 문제들, 그 여건들을 모두 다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가운데 혹시 가정 가운데 아니면 사업장 가운데 아니면 공부를 하는 가운데 어떠한 문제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먼저 우리의 자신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 못한가? 내가 만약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다라고 한다면 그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그 문제를 문제로 바라보지 마십시오. 그 문제를 문제로 바라보는 순간 여러분들은 그 자리에 멈춰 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문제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나아갈 때 하나님이 채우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달려나아가실 때 그 문제는요, 더 이상 우리를 가로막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어마어마하게 주님 앞에 헌신되어지고 발전해 나아갈 것입니다. 그만큼 큰 시련이 밀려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시련을 시련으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그 자리에 멈춰설 것입니다. 하지만 그 문제를 우리가 시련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크게 쓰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한 또 하나의 발판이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으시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그 문제마저도 뛰어넘을 수 있는 놀라운 리더자들로 우리를 세우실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주님입니다. 그게 주님 앞에 순종한 자들에게 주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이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은혜 베푸시길 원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함께 동행하시며 우리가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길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한믿음교회를 주님께서는 세우길 원하십니다. 우리 한믿음교회에 많은 리더자들이 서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그 리더자들이 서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먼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가 먼저 리더가 돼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리더가 되어야만 하고 우리가 리더가 되었을 때 또 다른 자들을 리더로서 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길이 쉬운 길입니까? 물론 어렵습니다. 하지만 또한 쉽습니다. 어떻게 할 때 쉽겠습니까? 바울처럼 내 생각, 내 의지, 내 뜻, 내 고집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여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 말씀을 가지고 나아갈 때 그 길은 쉬운 길입니다. 바울을 보세요.
힘들죠. 인간적인 눈으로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이 사도행전, 특별히 오늘 본문과 이 이유에스 이제 십육 장 말씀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바울은 참 행복한 사람이다. 매도 맞습니다. 사람들한테 감옥에도 갇힙니다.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매를 맞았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데요, 감옥문이 열려요. 내가 기도할 처소를 찾고 있습니다. 사람들한테 이야기합니다. 웬 여자가 나타나서 우리 집에 거하십시오. 우리 집에 있으십시오. 그들이 생각하는 대로, 그들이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응답하시고 도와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고난은요, 고난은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그 고난을 이겨내는 순간 그 고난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겠습니까? 아니요. 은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군대를 다녀오지 않았습니다. 군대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데 잠깐 얘기를 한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힘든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힘든 훈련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훈련을 모두 마친 사람에게 그 훈련이 정말 죽을 만큼 힘든 훈련일까요? 물론 힘든 건 사실이지만 하지 않은 사람이 느끼는 그 공포와 그 두려움에 비하면 그것을 이미 모든 것을 마치고 넘어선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것은 더 이상 특별한 훈련이 아닙니다. 공포스러운 훈련이 아닙니다. 그저 조금은 어렵지만 견딜 수 있는 훈련이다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에 우리 가운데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문제가 올 수 있습니다. 나의 필요가 부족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순간 그 문제가 모두 다 해결되어짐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하였던 그 모든 문제들이 더 이상 문제가 아니요, 그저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데 있어서 조금 나를 흔들려고 했었던 하나의 문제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축복을 받는 단 하나의 길, 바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잘 모르시겠죠? 잘 모르신다라고 한다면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을 통하여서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을 잡으십시오. 또한 우리 교회의 비전을 잡으십시오. 우리 한믿음교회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열방의 회복입니다. 이 땅 가운데 열방을 회복하는 것이 곧 우리 교회의 사명이죠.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고 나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먼저 내가 그 제자가 되겠다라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 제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훈련받겠다라고 결단하십시오.
특별히 어, 이번 Post Encounter를 다녀오신 아, 우리 이제 리더분들이죠. 리더분들은 숙제가 다 있죠. 예, 저한테도 숙제가 있습니다. 솔직히 참 어렵습니다. 쉬운 숙제가 아니죠. 그 누구도 쉽다라고 할 수 없는 숙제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겠다라고 결단한다면 하나님께서 이뤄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가서 행하십니다. 바울도 그리하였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한 것이 무엇입니까? 루디아를 자신의 힘으로 설득시켰습니까? 아니요. 옥문이 열리는 것을 자신의 힘으로 했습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어떻게 할 때요? 순종할 때요. 그리고 많은 것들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십니다. 어떻게 할 때요? 순종할 때요. 그러한 예비하시는 주님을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입니다. 그 어떠한 것도 그 말씀보다 저는 우선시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믿은 우리가요, 해야 할 사명은 나의 신앙을 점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결국은 그 신앙을 점검하여서 어디로 향해야 된다는 겁니까? 죽어가는 영혼을 향해야만 됩니다. 열방을 향해야만 합니다. 열방 가운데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훈련받아야만 하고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달려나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달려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우리가 먼저 구하지도 아니한 우리의 모든 문제들 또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